네, 안녕하세요. CARSCAPE 류장원입니다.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또 한번 방구석에서 혼자 놀아보기라는 주제로 한번 해보려고 함, 놀아보려고 합니다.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. 그냥 어저께 리뷰를 찍었던 요 아파처 엠씨라는 요 조명을 이용해서 이런 미니 장난감 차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는 뭐 그런 걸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준비된 모델 차량은 요 얘입니다. 시트로엥이 아니죠. 디에스 세븐 크로스백 하나와 오공공팔, 그냥 조그만 차입니다. 오공공팔 조그만 거 하나랑, 다음에 시트로엥의 예스 뭐야 씨쓰리 에어크로스 요 세대인데, 뭐 그냥 일단 다 세 개 갖고 와봤어요. 뭘로 찍을지 아직 모르겠고요. 뭐가 멋있을까요? 멋있는 차를 한번 찍어볼게요. 어, 얘보다는 얘네보다는 요 디에스를 가지고 빛을 좀 갖고 노는 방법이랄까, 뭐 그런 걸 한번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지금 일단 먼저 보시면 지금 디에스 세븐 크로스백을 한번 앞에 놨는데, 음, 현재 좀 조명 상태는 그냥, 어, 제 사무실에 조그만 스탠드 두 개가 켜져 있는 정도의 공간인데, 과연 이제 여기서 그 어저께 샀던 그 조명을 가지고 어떻게 갖고 놀 것인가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빛의 좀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빛의 특성이 뭐냐 하면, 자, 일단 이 엘이디 그냥 조명입니다. 엘이디 후레쉬. 어제 그 조명을 이렇게 하면은 광량이 굉장히 세죠. 그냥 진짜 밝기를 조금 떨궈 볼게요. 거의 뭐 그냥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궈 이 정도, 이런 식의 조명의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. 빛이 굉장히 좀 세게 들어갑니다. 이건 어떻게 해든 간에 좀 이게 카메라 시점 자체가 좀 하이 앵글이다 보니까 조금 뭔가 변화가 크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일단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, 그리고 이제 같이 들었던 디퓨저, 디퓨저를 여기다 껴보겠습니다. 광량을 안 건드리고 그냥 디퓨저만 낀 상태입니다. 이렇게만 해도 확실히, 어, 빛이 상당히 부드러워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빛이 상당히 부드러워지고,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거랑, 이제 그리고 또 하나 준비물이 에이포 용지. 뭐 장난감이니까 에이포 용지로 돼요. 하얀색 에이포 용지를 준비합니다. 얘를 이렇게 대주는 것만으로 또 달라집니다, 느낌이.
얘를 이렇게 대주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조금 더 빛이 굉장히 소프트해지죠. 차에, 지금 차에 비치는 저 광원의 그 부드러운 정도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이게 그냥 디퓨저 만든 거, 요게 에이포 용지 된 거, 그러니까 디퓨저를 두 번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. 디퓨저 두 번 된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이런 식으로도 이제 top lighting을 이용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면은 변화되는 값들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뭔가 되게 굉장히 그럴싸하죠, 느낌이. 그리고 이걸 이제 그 좀 좀 더 낮은 앵글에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, 지금 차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있고요. 보통 측면부 찍을 때도 이런 식으로 많이 이용하죠. 라이팅이 이렇게 좀 큰, 그러니까 어쨌든 차보다 큰 광원이나 차 정도 되는 광원이 있게 되면은 라이팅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. 이 지금도 어, 차 앞쪽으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저 옆유리를 빛이 많이 가득 채우고 있죠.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가고 좀 더 차 쪽으로 이동하면 할수록 창문을 비춰줬던 저 빛들도 뒤로 넘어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더 넘어가면은 거의 라인만 보이게 되겠죠. 차체 라인만. 보통 그래서 요거를 이 정도까지 내려줍니다. 뭐 이렇게 브러셔나 이런 거 찍을 때 이 정도까지 내려주고 창문에 약간 그라데이션이 생기게끔, 뭐 단적인 예를 들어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돼요. 뭐 이렇게 꼭 뭐 이렇게 찍지는 않, 않으니까요. 사진은 정답이 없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도 하면은 좀 더 라인을 보여줄 수 있겠죠. 그리고 어쨌든 지금 이게 어두운 색이니까 사실 어두운 색 살리는 게 되게 어려워요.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색깔이 잘 표현되도록 좀 빛의 위치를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광량을 한번 좀 더 올려서 아까 에이포 용지를 한번 다시 대볼게요. 에이포 용지를 다시 대보면 또 달라집니다, 느낌이. 엄마야. 이게 아까랑 그냥 이 엘이디 조명에 디퓨저를 달아서 바로 비춘 거랑 이렇게 또 에이포 용지를 대서 비춘 거랑은 또 달라집니다, 느낌이. 뭔가 빛이, 빛의 소프트함 정도가 완전 달라져요. 가까이 갈수록 달라지고 올라갈수록 달라지고 앞으로 오느냐 뒤로 가느냐 뭐 이런 느낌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차의 앵글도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. 살짝 바꿔보면 보통 뭐 카탈로그나 이런 데서 보는 많이 보는 view죠. 이 정도가.
에이포 용지를 이용해서 보면 이 빛에 따라서 차의 라인이 어떻게 보이는지가 딱 느껴지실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. 근데 이거를 실제 차로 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힘들죠. 이런 큰 스튜디오를 뭐 빌려서 이렇게 하루 종일 놀아볼 수도 없고, 장난감 같은 걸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긴 한데 뭐 조금 아무래도 실제 차와는 다르니까 그냥 참고 정도. 그 제 생각에는 장난감 그런 다이캐스트 모델들 어, 잘 찍으시는 분들은 어, 이런 것도 되게 잘, 실제 차를 찍으셔도 스튜디오에 한정된 부분이겠지만 어쨌든 되게 잘 찍으실 것 같다는 생각을 종종 해봅니다. 네, 이제 아까 찍었던 사진 몇 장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. 여섯 장을 이용해서 아까 이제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렸던 촬영을 기법을 이용해서 음 이제 총 여섯 장 이미지를 만들었는데, 요거를 가지고 이제 한번 한 장의 사진을 완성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일단 어, 지금 제이피지 상태니까 사실 만져도 크게 뭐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냥 노출 정도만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부분 노출을 최대한 줄이고, 얘도 조금 줄이고, 얘도 조금만 줄이고, 얘는 어, 노출을 조금 음, 대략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. 그리고 얘도 이 정도. 음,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이 상태에서 전부 다 오픈 이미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필요 없는 건 지우고요. 음, 자, 일단 사실 어, 애초에 베이스 이미지를 먼저 정해놓고 하는 게 중요한데, 지금 이게 베이스가 됐네요. 다음 게. 근데 이게 지금 이미지가 찌끔찌끔 흔들려서 어, 약간 미묘하게 작업이 쉽지 쉬울 것 같지는 않네요. 이거 사, 사실 약간 흔들린 이미지라서 지금, 지금 얘도 약간 이렇게 보면은 흔들렸죠. 이게 아마 스마트폰으로 제가 찍다 보니까 흔들려서 그런 것 같아요. 유튜브 보시면 이렇게 흔들린 게 보이죠?
한번 일일이 맞춰 보겠습니다. 이게 맞으려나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이 두 가지의 빛이 지금 다르죠. 이만큼 필요한 부분만 살짝 따보겠습니다. 이 할 때는 브러쉬 작업을 상당히 조심조심 해주는 게 중요해요. 브러쉬를 조심, 조심조심스럽게 뭐 많이 해보면 사실 감도 생기는데,
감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뭐 제가 없었네요. 이렇게 하나 하나 넣었고요. 지금 얘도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일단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손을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음, 딱히 뭐, 어, 얘가 있다고 딱히 없으니까 이 부분 살짝 이렇게 따가지고 네, 볼게요. 이번에 어, 저는 전문인데 이건 이제 흔들리는 보입니다. 이 부분 보이죠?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해서 얼추 맞춘 후에 어, 얘네들 라이트 하고 이거를
이게 레이어 작업이 사실 쉽지가 않죠. 미묘하죠. 그리고 여기도 상당히 흔들린 게 보입니다. 아마 터치하면서 확실히 흔들린 게 주체할 수가 없네요. 얘는 옆면에 빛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니까 옆면을 그대로 그냥 쓰겠습니다. 필도 확실히 얘가 좀 더 밝죠? 근데 여기가 너무 밝으니까 어, luminance를 약간 줄인 채로 이렇게 좀 어둡게 어둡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은 네, 뭐 크게 별 차이가 없는데요. 음, 아, 약간 차이가 있네요. 마지막은 약간 차이가 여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서 그냥 얘도 지우고,
옆에가 확실히 좀 선명하니까 선명한 쪽을 좀 전 써볼게요. 여기도 얘가 훨씬 선명해. 자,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뭔가 이미지가 완성이 지금 됐는데, 음, 네, 뭐 이런 느낌입니다. 여기서 이제 조금 더, 어, 효과를 줘보자면 블러를 가우시안 블러를 줘서 전체적으로 약간 흐리게 만들어주고 레이어 마스킹을 해준 다음에 lasso tool로 굉장히 러프하게 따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스킹을 페더를 조금 더 줘서 이렇게 하면은, 어, 좀 더 재밌어 보일 줄 알았는데 별로 재밌어 보이지 않네요. 마스킹이 좀 셌나 봅니다. 조금 빼줘야겠다. 네, 이 정도 빼주고, 네, 뭐 그냥 이런 재미있는 이미지를 만들어 보자고 한 거니까 결국에는 조금 흑백으로 빼도 될 것 같죠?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여기 마젠타가 바로 보이니까 마젠타를 쫙 빼주겠습니다. 그리고 블루도 쫙 빼주고 cyan도 쫙 빼주고 뭐 이런 느낌. 뭐 둘 다 필요 없겠다. 뭐 하여튼 대충 요 정도, 뭐 이런 느낌의 되게 재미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, 있어요. 이제 포토샵으로도 장난감 차로도. 근데 옷도 이제 조그마니까 여기서 볼만한 거지, 막 이렇게 확대되면은 아무래도 이게 다이캐스트가 조그만 거다 보니까 좀 별로 안 예쁘죠. 여기 요 정도, 요 정도 해서 뭐 좀 더 레이어를 조절해서 뭔가 값을 조금 만, 커브를 만져서 이미지를 조금 더 부각시킬 수 있고, 뭐 개인 취향입니다. 아무튼 요렇게 해서 뭔가 만들어 볼 수도 있는, 어, 코로나 때문에, 어, 집에 있을 때도 이렇게 좀 장난감 다이캐스트를 이용해서 재미있는 촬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좀 더 큰 다이캐스트라든가, 음, 뭐 같은 그런 거라면 조금 더 재미있게, 아니면 좀 더 다양한 조명을 이용해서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뭐 딱히 제가 큰 걸 갖고 있지 않고 이렇게 조그만 요런 피에스이 그룹의 차량들 것만 조그만 걸 갖고 있다 보니까 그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음, 아무튼 뭐 즐거우셨길 바랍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